대건 우리 사무국장하고 몇 번 만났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봉사단이 얼마나 좋은 일을 하고 계시는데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다는 말씀도 들었고 롱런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안이 나와야 되는데 같이 협업하면은 굉장히 좋은 방안이 나오지 않겠느냐. 그래서.
<laughs> 여기서 나오는 이익은 저희가 봉사활동을 때 쓰기도 하고 저희 단체 기부금으로 쓰기도 하고, 그리고 또 저는 그런 게 하고 싶었어요. 저희가 연기자들이 지금 후배들은 굉장히 여러분들도 앞으로도 코로나 관계없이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 이렇게 베풀어 주신 말씀 다 잘 기억하셔서 본인한테 이득이 된다, 그리고 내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빨리빨리들 이렇게 배우의 길에 들어오셨으면 좋겠고요. 앞으로 우리 여기 이 학원하고 저희 모임하고 좋은 일을 많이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.